토마스 울프. 행복한 땅은 없습니다. 배고픔에는 끝이 없습니다. 글을 쓰고 싶다면 지금 고향에서 글을 쓰기 시작하고 매일 힘껏 글을 쓰십시오. 파리에 가서 영감이 떠오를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돈, 칭찬, 홍보에 관심이 없어지는 순간 성공의 정점에 도달한 것입니다. 사랑은 살고자 하는 의지의 궁극적인 표현입니다. 우리가 아프다고 생각하는 대부분의 시간은 모두 마음속에 있습니다. 실수를 하고 기회를 잡고 어리석은 것처럼 보이지만 계속 나아가세요. 얼지 마세요. 작가가 책을 쓰는 이유는 책을 읽기 위해서이고 독자가 책을 읽는 이유는 기억하기 위해서다. 한 번 보기 전에 천 번은 봐야 합니다. 아름다운 여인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저녁을 차려주는 것보다 더 매력적인 광경은 지구상에 없다.